오늘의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말씀입니다. 말씀 묵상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요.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쳐다보시며 그것들을 축복하신 다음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무리 앞에 놓게 하셨다. 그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부스러기를 주워 모으니 12광줄이나 되었다. 아멘. 할렐루야. 한돌교회 아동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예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들판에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어요. 예수님은 그곳에서 사람들에게 천국에 대해 말씀하시고 또 아픈 사람들의 병을 치료해 주셨어요. 그렇게 말씀을 나누다 보니 곧 저녁 시간이 되었죠. 그때 예수님의 제자 하나가 다가와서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이제 저녁 시간이 다 되어가니까 사람들을 마을로 보내시지요. 저 사람들도 밥을 사 먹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사람들을 보내지 말고 너희들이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도록 하여라. 그러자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예수님, 저희가 가진 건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어요. 이것도 한 아이에게서 받은 거라고요. 이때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온 사람들은 성인 남자만 해도 5,000명이 넘었고 여자와 어린아이까지 하면 10,000명은 좋게 넘을 정도였을 거예요. 고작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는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기 시작했어요.
얘들아, 사람들을 50명 정도씩 같이 모여서 앉게 해라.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갑자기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보시면서 축복 기도를 하신 후 제자들에게 빵과 물고기를 떼서 나누어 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또 빵과 물고기를 그 자리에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떼어 나누어 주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분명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떡과 물고기를 떼서 나누어 주는데 이 사람도 나눠주고 저 사람도 나눠주고 또 그 다음 사람도 나눠주고 계속 나눠주는데도 빵과 물고기가 줄어들질 않는 거예요. 그렇게 그 자리에 모인 5,000명이 훨씬 넘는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빵과 물고기가 12바구니나 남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수많은 사람을 먹이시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기적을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일으킨 기적이라고 해서 한자로 오병이어의 기적이다 라고 말한답니다. 여러분, 사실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사람들에게 그냥 근처 동네에 가서 밥을 사 먹고 오라고 말씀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그들을 먹이셨어요. 왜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사람들 앞에서 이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신 걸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과 기쁨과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심을 보여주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밥을 많이 먹으면 배가 불러지죠. 하지만 한번 배부른 것이 계속 배부른가요? 그렇지 않죠. 또 시간이 지나면 먹었던 게 소화가 되고 다시 배가 고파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맛있고 양이 많은 밥을 먹어도 우리는 다시 배고픔을 느끼게 되는 것처럼 이 세상의 것들은 우리의 삶을 완벽하게 채워줄 수 없어요. 나는 돈이 많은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돈을 벌어서 10억을 모았어요. 그런데 그러면 이제 마음이 만족이 될까요? 아니에요. 10억을 모으면 또 더 많은 돈을 갖고 싶은 것이 바로 사람의 욕심이에요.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자기 마음의 갈증을 해결하고 진정한 만족을 얻고 싶어서 열심히 공부하기도 하고 돈을 열심히 벌기도 하고 일을 열심히 하기도 해요. 하지만 여러분, 이 세상의 그 어떤 돈이나 명예나 지식들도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을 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진정한 만족과 기쁨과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신 이후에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내게로 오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요, 나를 믿는 사람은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아멘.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생명의 빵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더 이상 배고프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을 믿으면 더 이상 밥도 먹지 않고 물도 안 마셔도 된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 마음속에 진정한 행복과 기쁨과 만족이 찾아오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행복과 기쁨과 만족은 잠시 잠깐의 만족이 아니에요. 영원토록 누릴 수 있는 진정한 기쁨과 만족인 거죠. 내 상황과 환경도 문제가 될 수 없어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면 감옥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가진 것이 없어도 불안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의 마음에는 불안과 두려움과 슬픔이 아닌 기쁨과 평안, 감사가 넘쳤어요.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감옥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하기 시작하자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의 문이 열리게 되고 감옥을 지키고 있던 문지기도 바울과 실라의 그 평안함과 기쁨의 모습을 보면서 야, 정말 예수님 믿으면 이렇게 행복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도 일어나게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내 만족을 위해서 다른 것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 삶의 진정한 만족이 되어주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자들의 배고픔을 놀라운 기적으로 해결해 주신 그 예수님이 오늘 여러분들의 필요 또한 은혜로 풍성하게 채워주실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예수님 곁에 꼭 붙어 있으시길 축복해요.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진정한 기쁨과 행복과 만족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한돌교회 어린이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의 진정한 만족이 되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해요. 내가 이 땅에서 돈이나 다른 어떤 것으로 내 마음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진정한 만족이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날마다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